11장 37절에서 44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와 있을진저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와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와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요즘은 유행처럼 맛집 여행을 좋아합니다. 멀리 있어도 소문난 집이 있으면 찾아가고 오랫동안 줄을 서서 기다리기도 합니다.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진짜 맛과 정성이 느껴지는 곳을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 맛집처럼 위장하는 곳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집은 그 모습에 많은 정성을 쏟습니다. 간판과 인테리어에 많은 투자를 합니다. 그렇게 투자해도 결국 맛집이 되지 않는 것은 막상 음식을 먹어보면 진짜 맛과 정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양념은 강한데 진국 맛은 없고 겉은 먹음직한데 속은 실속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방문한 사람은 다시 찾지 않게 되고 그런 집은 맛집이 아니라 망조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신앙의 겉모습만 있는 바리새인에게 겉만 닦는 그릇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신앙과 삶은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지만 그 속은 탐욕과 악이 가득하다고 하셨습니다.
맛집 음식 중에서 겉과 속이 달라서 맛집이 된 집이 많습니다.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부드럽고, 겉은 짭조름하지만 속은 은근히 달달한 음식이 있습니다. 겉과 속의 차이가 조화를 이룰 때 맛의 풍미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음식은 겉과 속의 차이가 더 높은 맛과 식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있어서 겉과 속이 다른 것은 멋도 없고 맛도 없을 뿐만 아니라 모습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겉은 웃어도 속은 냉랭하고, 겉은 경건해 보이지만 마음은 교만해지면 그의 삶은 이미 조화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삶은 위선의 선맛만 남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점심을 대접하려고 초청했습니다. 바리새인 집 식탁 위에는 맛있는 음식이 차려지고 식사에 초대된 사람들은 모두가 초청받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평온했던 자리에서 갑자기 어색한 긴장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음식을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않으신 것입니다. 율법의 정결 의식을 철저히 지켰던 바리새인들에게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은 충격이었습니다. 그것을 본 바리새인들의 시선에는 불편함이, 그들의 마음에는 판단이 스며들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분이 정말 선지자라면 어떻게 정결례도 지키지 않고 식사를 할 수 있단 말인가? 율법을 지키는 경건한 유대인이라고 한다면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왜 의도적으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는지 우리는 세 가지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형식적 경건에 대한 도전입니다. 경건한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식사 전에 손을 씻는 의식은 매우 철저했습니다. 그것은 위생 때문이 아니라 종교적 이유입니다. 그들은 일상에서 자신도 모르게 손으로 부정한 것을 접촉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손을 씻지 않고 그 손으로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을 통해 부정한 것이 자기 안에 들어올까 하는 염려로 인해서 정결대로 손을 씻었습니다. 영적으로 예민하고 영적인 원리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이런 생각은 결코 어리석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 의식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외적인 정결보다 내면의 정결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정결 의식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형식 중심의 신앙을 거부한 것입니다. 둘째, 바리새인의 마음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바리새인은 겉으로는 거룩하고 정결하기에 힘썼지만 그들의 마음은 정결하지 못하고 판단과 교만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손을 씻지 않으므로 그들의 내면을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겉모습 뒤에 숨은 내면의 부패를 드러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손을 씻지 않으신 것입니다. 셋째는 안으로부터 변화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려고 하신 것은 정결 기준의 이동입니다. 거룩한 정결은 밖에서 안으로가 아니라 안에서 밖으로라는 방향의 이동의 변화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손이 더러워지면 마음도 더러워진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마음이 더러우면 손이 더러워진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결 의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회개와 성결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은 율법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참된 정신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겉의 깨끗함보다 속의 깨끗함을, 형식적 경거보다 진실한 마음을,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눈을 더 중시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일상의 삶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왜곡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상의 삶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를 숨기는 것, 또 하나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에서 자신의 신앙을 숨기는 근본 이유는 염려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필요 없는 오해와 비난을 염려해서 자신의 신앙을 감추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신앙의 고백의 용기와 진실함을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자기 신앙을 숨기는 것도 문제지만 자기 신앙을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태도는 숨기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서 기도하고 헌금하고 헌신하고 믿음과 신앙의 단어로 말하는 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 위선의 신앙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주시고 받으시는 신앙의 핵심은 형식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과 시선에 있습니다. 신앙은 감추는 것도 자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감추어진 신앙은 생명이 없는 믿음이고 자랑하는 신앙은 자신을 높이는 믿음인 것입니다. 신앙은 숨김과 자랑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고백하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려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하나님께 드리려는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은 소리 없는 또 어떤 소리보다 향기처럼 말없이 퍼지고 어떤 말과 행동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는 바리새인을 향하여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금식하는 신앙을 위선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사람의 시선을 우선했습니다. 참된 신앙은 조용한 순종 속에 있습니다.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시면 충분하다는 믿음, 그것이 참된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신앙은 감추는 것도 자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보이려는 마음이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께만 들리려는 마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바리새인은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은 책망만이 아니라 신앙 중심에 대한 진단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손보다 마음을 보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의 속 사람의 정결, 내면의 회복에 있습니다. 그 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그 마음이 여전히 교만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신앙은 이미 맛을 잃어버린 음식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기도하지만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겉으로는 봉사하지만 그 중심에는 자기의가 자리하고 있다면 그것은 신앙의 향기가 아니라 위선의 냄새가 됩니다. 내면의 정결은 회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회개는 신앙의 끝이 아니라 시작점입니다. 회개 없는 신앙은 굳은 음식처럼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 틈을 없게 합니다. 회개는 마음의 문을 열쇠와 같습니다. 문이 열릴 때 은혜의 향기가 들어오고 그 향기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겉의 문제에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먼저 행동을 고치려 하고 먼저 습관을 고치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먼저 속의 문제를 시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속이 바뀌면 겉은 자연히 달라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회개는 마음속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회개는 삶의 방향을 바꾸는 은혜가 있습니다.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는 그것이 참된 변화이고 참된 정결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손은 씻었지만 마음을 씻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셨습니다. 겉은 예배자지만 속은 판단자였고, 겉은 정결했지만 속은 탐욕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손의 정결이 아니라 마음의 정결입니다.
눈에 보이는 헌신이 아니라 회개의 순수함입니다. 우리가 얼만큼 많이 회개했냐는 겉으로 드러나는 열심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정말 뉘우치고 회개하고 마음을 바꾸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남보다 더 열심히 회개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게 깨어지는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들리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하나님, 내 죄속을 씻어 주옵소서. 하나님, 겉으로 달라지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달라지도록 저의 병든 내면을 고쳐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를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우리를 가볍게 만들어 주십니다. 교만의 짐을 내려놓고 죄의 무게를 벗어 던질 때 비로소 영혼이 자유를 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습보다 돌아서는 마음을 더 기뻐하십니다. 돌아서는 한 걸음이 바로 구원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가는 길입니다. 그 한 걸음이 신앙의 참된 맛을 되살립니다. 신앙은 감추는 것도 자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의 첫걸음은 회개이고 그건 겉으로의 회개의 횟수가 아니라 마음으로 뉘우치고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개가 일어날 때 신앙은 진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삶이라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산다면 그 사람은 인정받는 맛집과 같습니다. 그의 말에는 은혜의 맛이 나고 그의 행동에는 사랑의 향기가 있으며 그의 삶에는 복음의 맛이 배어 있습니다. 우리의 손보다 마음을 먼저 씻읍시다. 겉보다 속을 먼저 다듬읍시다. 우리에게 있는 은혜가 충만하도록 날마다 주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얻어서 믿음으로 날마다 전진해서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하지 말고 잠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말에 은혜가 있고 우리 행동에 향기가 있고 우리 삶에 복음의 맛이 배어나도록 우리의 손보다 마음을 씻게 하시고 겉보다 속을 다듬어 가게 하시고 우리가 입으로 회개하면서 뉘우치고 마음을 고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벗어지게 하시고 기도하는 횟수보다 마음을 변화시키라는 그 중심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고 마음을 바꿈으로 그 사람과 속사람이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일에 열려진 상태가 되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도와주시고 그 일에 힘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날마다 속사람을 변화시켜 그 사람도 변화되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어 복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 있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일터와 가정 위에, 저들이 걷는 걸음 위에 날마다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